안녕하십니까. 배정한자풀이 여섯 번째 시간이죠. 여러분, 이 급이라는 거요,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렵다는 것은 양이 많기 때문이죠. 사실은요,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것도 양을 무지하게 많이 주면 지칩니다. 한자 공부 마찬가지죠. 이 급 배정한자 천자입니다. 천자 외우라 그러면 아이들이 뭐라고 그러죠? 네, 하품부터 하더군요. 일단 턱이 떨어집니다, 입에서. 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한자요, 사실은 원리와 논리로 이해돼야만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럴 시간이 없어요. 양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인터넷이 필요한 거죠. 인터넷은요, 수시로 들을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홍보냐고요? 절대 홍보 아닙니다. 물론 이엠 잠깐 방송 밑으로 나가면 좋겠지만 그거 절대 홍보 아닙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정보화 시대에서 수시로 체킹할 수 있는 공부. 여러분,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어느 분이 그래요. 스피드란 뭐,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벤 존슨이나 칼 루이스, 물론 제 시대 때 가장 빨랐던 사람들이고요. 이런 사람들이 빨리 달리는 게 스피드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스피드가 아니죠. 무슨 이야기냐고요? 중요한 건 먼저 할 줄 아는 게 스피드입니다. 이해되시죠? 시간 관리는 결국은 중요하지 않은 것은 뒤로 미루고요. 중요한 건 먼저 할 줄 아는 사람이 스피드가 있다는 거죠. 공부 그렇게 하십시오. 시간 관리 그렇게 합니다. 이 급 한자 아무리 많아도요, 스피드하게 한번 해보죠. 아, 제가 영어 좀 심하게 씁니다. 네, 이번 글자 바로 들어가죠. 어떤 글자일까요? 네, 밥식 옆에 네, 맡을 사자네요. 즉, 밥 먹이는 일을 맡아서 관장하는 것. 그건 먹일 사자죠. 누군가를 먹는 것을 맡아서 일을 한다는 데서 먹일 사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사료, 사육하다 할 때 먹일 사자를 써요. 즉, 먹는 것을 맡아서 주로 해줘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라고 하는데, 아마 이거 사육하고 사료하면 인간에게 갖다 대면 사람들 뭐라고 할 겁니다. 네, 대부분 짐승에게 갖다 대더군요. 그런데 주부들이 반란하는 건 바로 이 사자 때문에 반란합니다. 내가 시집 와가지고서 애 둘 낳고 남편 시도 때도 없이 밥 먹여주는 일만 맡아서 하려고 온 줄 알아? 바로 그날부터 여러분 전쟁입니다. 그러기 전에 중요한 건 뭐가 있냐고요? 요즘은 평생 교육이랍니다. 하도 세상이 빨리 변하니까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그렇게 고향을 그리워하고 고향에 가는지 압니까? 세상이 다 변하는데 고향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답니다.
남편 마음, 부인 마음, 아이들 마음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까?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혼동됩니다. 먹이는 일과 먹는 일 중요하죠. 그러나 맡겨놓지는 마십시오. 같이 분담하십시오. 이것이 지혜로운 방법이죠. 네, 먹이는 일을 맡아서 하는 건 짐승에게만 합시다. 그래서 사료, 사육할 때 쓰는 자입니다. 또 다른 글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이번 글자는요, 부축힐 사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입구 옆에 갈준, 즉 입으로 어떻게 그 사람을 행동으로 옮겨가도록 부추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야야 너 이것 좀 해봐 하고서 넌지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러죠? 어떤 사람들한테 뭘 할 때 시사 토크, 시사 또는 뭐냐 교사, 누구를 어, 부추겨가지고 가르쳐가지고 어, 사람을 나쁘게 하는 걸 교사범이라고 그러는데, 교사할 때 이 부추길 사자입니다. 사실 가장 나쁜 사람이 뭐냐면요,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서 옆에 사람을 은근히 부추겨가지고서 난동 부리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술자리 가면 꼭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좀 야비한 듯한 인상에, 아이고 저 학생 또 선생님 얼굴 떠올리네. 아니라니까 나는 그렇게 주장을 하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요렇게 말로만 누군가를 행동으로 옮겨가게 하는 것을 부추길 사자를 그때 씁니다. 한자요, 우리가 열심히 외우는데 무슨 뜻인지 몰라서 어, 어떤 때 결합해야 될지를 모르는 학생이 너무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 집택, 지부, 집주, 집가, 지복, 집실, 집당 수많은 글자가 제각각 다 다르다고 설명을 했었죠. 마찬가지거든요. 한자, 우리가 크다라는 뜻도 큰데, 클태, 클태, 또 뭐가 있죠? 클석, 클석자 좀 있으면 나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다르냐 이거죠. 다 다릅니다. 한자 쓰는 사람들요, 무지하게 예민해가지고요, 감정의 변이도에 따라서 점층법에 따라서 느낌을 달리 표현합니다. 사랑하는지 사랑스러운지 사랑할 건지 고운 건지 예쁜 건지 다 달라요. 한자가. 한, 영어로는 프리티 뭐 그 정도 아닙니다. 아, 영어 참 이거 자꾸 네, 아이들이 쓰면 제가 발음이 좀 셉니다. 네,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이번에는 죄를 용서해 줄 때 쓰는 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이 불글적자라고 하는 글자, 불화 위에 큰 데라고 그랬죠. 즉 불이 크게 일어나면 불꽃이 불다 해서 불굴적자예요. 이 시각적 개념을 문서화 시킬 수 있는 한자의 매력, 불꽃이 커지면 불이 불다라는 걸 알았던 거죠. 그 옆에 칠복자, 즉 불이 크게 일어나도록 이 그 지팡이나 뭘로 부추겨 가지고서 그걸 완전히 소멸시켜 태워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용서할 사자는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면, 사죄, 즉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요, 깡그리 태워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용서한다고 입으로는 하면서 다음에 화나면 그 장면을 고스란히 재현하죠. 얼마나 야비합니까? 누군가를 용서할 때는요, 완벽히 태워버리십시오. 우리가요, 용서한다는 건 용서할 수 없는 걸 용서하는 게 용서입니다. 용서할 수 있는 걸 용서하는 건 이해일 뿐이죠. 여러분, 이해하지 마시고요, 용서하십시오. 특히 애인과 애인 사이라면 더 그렇습니다. 그보다 더 심한 건요, 부부 사이입니다. 그거보다 더 심한 건 뭐냐면 부모와 자식 간입니다. 부모님이 여러분한테 공부하라고 부추기고 선동합니까? 나중에 용서하는 마음이 절로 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자식 낳아가지고 야, 네 맘대로 커, 이럴 부모 아무도 없거든요. 최고로 키우고 싶죠. 그 최고가 때로는 나쁜 영향을 미치지만 말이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 우산산자입니다. 네, 여러분 비 오는 날 쓰는 게 뭐죠? 우산. 태양볕이 아, 빛나다, 이거 금기 용어인데 어쨌든 빛날 때 쓰는 것 뭐죠? 양산이죠. 그럴 때 쓰는 산자가 무슨 산자죠? 그렇죠. 우산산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것이 우산의 양쪽으로 편 모양이고 이것은 우산 대롱이고 이것은 우산살입니다. 우산에 있는 빗금이라도 좋고요. 중요한 건 우산의 모양을 본딴 글자로 우산입니다. 일산이나 우산, 즉 일산이라는 건 햇볕을 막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 어, 뭐 어느 기관 산하에 무엇 무엇이 있다 할 때 산하, 즉 우산 아래처럼 어떤 인물이나 단체를 중심으로 결합한 세력의 그늘을 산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뭐 체육부 산하에 무엇 무엇이 있다더라. 우리 또 양산, 햇볕을 가려주는 우산을 양산이라고 하죠. 네, 여러분은 양산이 필요하지만 저는 바로 반사시켜 보냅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늘 인생을 빛나게 살고 있죠. 여러분, 이왕이면요, 웃든 빛나든 아주 활기차게 사십시오. 공부요, 이왕이면 그렇게 하는 게 좋잖아요. 찡그리고 해봐야 네, 머리만 아플 뿐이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삼이라는 글자입니다. 삼. 같이 볼까요? 초도 밑에 석삼자, 즉 무슨 얘기냐면 풀잎이 세 개씩 난 모습에서 삼이다, 인삼이다 해서 이것을 삼삼 또는 인삼삼자, 우리 삼포로 가는 길 삼포, 즉 뭐예요? 그렇죠. 삼밭으로 간다는 얘기고요. 홍삼, 네, 붉게 그 뭐 말려가지고서 놓은 삼을 홍삼이라고 그러죠. 이걸 뭐 일명 숙성했다고 그러던데, 네, 홍삼 좋습니다. 네, 우리 삼 아주 좋습니다. 아, 근거가 있냐고요? 제가 먹어봤습니다. 네, 이거 틀림없습니다. 왜냐고요? 초도 밑에 삼, 그 석삼이라고도 하지만 참여할 참이라고도 해요. 즉 사람 몸에 참여시켜주는 풀, 좋은 것으로서 사람 몸에 첨가시켜준다는 이야기죠.
우리 인체는요, 그린 녹지, 즉 그린 사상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풀 하나는 그 자리에서 펴서 그 자리에서 죽어서 그 그늘로, 즉 거름이 되면 절대로 세상에 어떤 거름을 더 줄 필요가 없답니다. 이게 자연 그린 생각, 그린촌을 이룬 사람들 이야기거든요. 즉 무슨 이야기냐면요, 인삼이라는 것, 즉 사람 몸에는 자연적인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인공적인 게 별로 좋은 게 없죠. 저도 자연적으로 빠진 겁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왜 이야기가 걸로 가나? 네, 이번 글자 뭔가 꽂을 삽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손수 옆에 이거는 뭐 삽입니다. 이건 절구죠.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죠. 손으로 삽 같은 것을 절구공이 같은 속에다 콱 꽂아놨다 해서 이것이 꽂을 삽, 즉 끼울 삽 이런 글자입니다. 우리가 삽화, 즉 동화책이나 어디에서 중간중간 끼어있는 그림 같은 걸 삽화라고 그러고요. 물론 여기에 말씀하니까 이야기거리죠. 여기서는 여기에 그림 화자가 붙으면 끼어있는 그림, 끼어있는 글, 삽입하다, 꽂아서 들어가게 하는 것을 삽입하다 그래요. 우리 그래서 뭐라고 하죠? 네, 너와 나 사이에 개입하다, 삽입하다. 이야기거리를 앞뒤 문장이 맞지 않으니까 이것을 삽입해라 라고 할 때 쓰는 자입니다. 결국은 무언가 꽂다, 끼우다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볼까요? 한자 분해에서 이해, 이해, 이해 안 되는 게 있다면 그것은 그 한자가 지명적이거나 인명적이거나 이렇게 불특, 불분명하게, 즉 알려지진 않았지만 불분명하게 가리, 만들어진 자일 겁니다. 그렇거나 아니면 내려오면서 완전히 뜻이 바뀐 경우일 겁니다. 웬만하면 이해 다 됩니다. 이것이 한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블럭을 가지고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냈을 때 별 희한한 모양 다 만들어내죠. 그런데 세 살 먹은 애가 막 조립해놓고 아빠 이거 뭐야 이러면 난감합니다. 이해를 못하죠. 왜냐면요, 그러한 글자가 있거든요. 한자에도. 논리적으로는 이해 안 되지만 내려오면서 뭔가 만들어진 글자가 있다는 얘기. 그것을 여러분 이 급 한자가 요거밖에 안 되느냐가 아니고요. 지명과 인명 한자는 다른 시간에 또 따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명사나 형용사, 동사 내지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에 이해될 수 있는 그러한 단어만 연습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또 어떤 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대나무 중 밑에 서로상. 이제 이해가 됐을 겁니다. 아, 음은 상으로 날 거고 무언가 대나무와 관계가 있겠구나. 정답입니다. 즉 대나무로 서로 엮어서 만든 상자 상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상자다 할 때 자, 이때 아들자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이게 왜 상자가 아들자를 넣습니까? 이건 아들자가 아니고 접미사 자자죠. 어떠한 명사를 좀 더 구체화시키는 명사, 즉 어간을 어미, 이걸 그래서 글자의 끝에서 붙는다 해서 이것을 뭐 우리가 언뜻 어미사, 즉 꼬리에 붙는 어기사다라고 하는데 이 명사를 좀 더 구체화시켜주는 겁니다. 상자, 우리 의자, 탁자, 또 뭐가 있을까요? 자자 넣는 거, 뭐 상자, 뭐 이럴 때 전부 다 이 자자입니다. 그 다음 상방, 이 상방이라는 것은 상자처럼 된 방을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옛날 관청의 좌우나 앞뒤에 그 사람들이 잠시 머무를 수 있거나 어떤 물건 관리를 위해서 길게 늘어서 지어놓은 집을 상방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보면요, 하인들이 거하기도 하죠. 그래서 상방 나인이다 라는 말도 있게 되는데, 물론 아, 그 어떤 아이들이 그래요. 선생님 대장금 보셨나요? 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런데 그 대장금 이야기가 아마도 뭐 의원과 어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뭐 또 음식하는 문제도 있는 모양이죠. 거기에 나인이라는 말이 가끔 나오는가 봐요. 나인이 도대체 뭡니까? 그래. 아, 나인은 내가 그래서 가르쳐줬죠. 아홉이다. 네, 숫자 아홉이다. 그날 바로 저 세 됐습니다. 네, 이때 이 나인이라는 것들은 뭐냐면 나한처럼 옆에서 시중하는 사람을 나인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해, 이해됐죠? 그러한 사람들이 거하는 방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 상방이라고도 한다는 이야기죠. 네, 나인 다음부터 구라고 설명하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네, 맹세하다라는 글자입니다. 우리 참 수도 없이 맹세를 하면서 살아요. 아침에 맹세를 합니다. 저녁 때 내 오늘 정말 열심히 살 거야. 돌아보면 참 황당하게 지냈죠. 같이 보도록 하죠. 꺾을절 밑에 말씀은 단호하게 꺾어 말하는 게 맹세입니다. 남자들이 여자한테 꼭 꺾어서 맹세를 합니다. 내가 너를 시집만 와봐. 절대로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웬걸 식당으로 아르바이트 내보내지요. 물만 묻히게 합니다. 거기다 눈물까지도 흘리게 하죠. 어쨌든 꺾어서 말하는 사람 치고서 뒷말 다 들어볼 일입니다. 네, 우리가 그래서 서약을 하다, 네, 결혼식 서약을 하죠. 선서하다 라고 할 때 쓰는 자입니다. 그럴 때 앞숫자가 꺾을 절자가 들어갔다는 게 묘합니다. 옛날 사람들요, 아주 단호하게 꺾어 말하는 사람들 맹세하는 모습 보고 대부분 뒷말을 들어볼 걸 하고 후회했을지 모릅니다. 맹세는 말을 꺾어서 자른 듯이 하는 게 맹세입니다. 네, 이제 이해됐나요? 손수 옆에 도끼근이 꺾을 절자예요. 손에 도끼를 들고 나무를 꺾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네, 그래서 단호한 사람치고 행동까지 단호한 사람 별로 못 봤어요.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상서로울 서, 뭔가 좀 좋은 듯한 기운이 난다 할 때 쓰는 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구슬옥변 임금왕 옆에 이것은 무언가 뿌리, 이것은 수염을 나타내기도 하고 이것은 어떤 뿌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즉 구슬옥에 구슬의 어떠한 그 무늬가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신락 같은 영롱한 무늬가 그 덮여 있는 모습 속에서 아주 상서로운 구슬이다 해서 서자입니다. 우리 그래서 서광이 비치다, 서설이 내렸다. 네, 아주 상서로운 눈을 내리는 것을 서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자, 이런 글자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 서기진문이다. 아주 상서로운 기운이 집안 가득히 모여들어라 라고 할 때 서자를 많이 쓰죠. 중요한 거요. 이름에도 많이 쓰더군요. 종서 이럴 때 쓰기도 합니다. 아, 이거 특정인의 이름 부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씨 없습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클석자입니다. 과연 이건 어떻게 크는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돌석 옆에 머리혈. 여러분, 우리나라의 특히 이 중국 문화, 중화, 이 아시아 문화권에는요, 큰 바위 얼굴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돌이 머리 모양처럼 훌륭하게 생겼다는 데서 이게 클석, 훌륭할 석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석학, 석사 이해되죠? 머리가 돌처럼 큰, 아, 여기서 돌, stonehead, 왠지 돌, 대, 아, 삐삐, 뭐 이런 느낌이 나는군요. 이게, 네. 그런데 우리가 석사나 석학이라고 할 때 머리가, 아, 네, 큰 바위 얼굴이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석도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남한테 유혹돼서 흔들리지 않을 만큼 돌처럼 단단하게, 이거 계속 돌머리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돌이 머리 모양을 닮은 훌륭한 돌을, 네, 이걸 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석사 졸업이죠. 왜 대학교에서 다 석사를 주는지. 네. 아, 아, 물론 학사를 통과한 사람이 논문을 통과해 석사죠. 어쨌든 큰 돌, 아주 훌륭한 돌 모양한테 주는 게, 예, 이게 석사. 참 다음부터 석사 바로 박사로 가십시오. 요즘은 석박사 통합과정이 제법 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 글자는 결국은 크다라는, 즉 라지나 빅이라는 뜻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해됐죠? 훌륭하다라는 뜻이 있죠. 이해됐습니까? 한자는 이런 것 때문에 쓰기가 아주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뭐 크다 그러니까 아, 이 클 석자 쓰겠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름에다 저자를 많이 넣더군요. 네, 아까 종서가 있었다면 이번엔 종석이가 있더군요. 네, 클석. 네, 크긴 큰데 머리가 돌처럼 큽니다. 네, 그래야 됩니다. 네, 이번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실사 옆에 착할선. 이 착할선은 영어로 good이란 뜻에 해당한다고 그랬죠. 착하다란 뜻 외에도 아주 좋다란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즉 무슨 이야기냐? 실로 무언가를 좋게 해놓는다. 이게 무슨 이야기죠? 그렇죠. 실로 무언가 천을 잘 다스린다는 데서 이게 기울선자입니다. 즉 실로서 어느 부분의 천의 모양을 아주 good, 좋게, very good하게 아주 꾸며놓는다. 이거 기운다 해서 기울선자. 우리가 그래서 수선한다, 선사한다 할 때 쓰는 자입니다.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구두방 가서 무엇을 수선하다 할 때 선자를 과연 어떻게 쓸 건가 고민했죠. 착할 선자 아닙니다. 그 앞에 실사를 넣으십시오. 왜냐고요? 실로 꿰매고 보충하고 무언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울선자입니다. 깊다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 아주 복잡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쓰거든요. 야, 너 섬섬옥수 어쩜 그렇게 이쁘냐? 아, 섬섬옥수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보시도록 하죠. 네, 실사 옆에 사람이 있고 자를절이란 창과가 있고 그 안에 부추구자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부수 공부에서 배웠죠. 부추구자입니다. 부추가 뭔지 모르는 사람 파를 잘게 쪼개면 됩니다. 지금 무슨 이야기냐? 실로 실처럼 부추처럼 가늘게 잘라놓는다 해서 이게 가늘섬자예요. 그래서 섬세하다. 섬유질 할 때 섬유. 그런데 여기 요거를 흙토로 바꾸어서 끊을 절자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속자입니다. 그거는 중요한 건 사람임처럼 두 개죠. 실처럼 부추처럼 가늘게 사람들이 쪼개놓은 것들이 뭐냐? 가는 거다. 그래서 섬섬옥수, 가늘고 가는 옷 같은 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섬섬옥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늘섬자가 얼마나 좋은 자입니까? 요즘 세상에 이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다이어트 종교더군요. 요즘은 웬만한 사람 다 뺀답니다. 아니 도대체 뭘 뺀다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삐쩍 마른 사람도 뺀대요. 뭘 위해서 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뺀대요. 여러분 빼지 마시고 건강하게 사십시오. 그것만큼 좋은 게 없지 않습니까? 빼고 나약하게 살기보다 당당하게 사십시오. 왜냐고요? 섬섬옥수는요, 부추나 실처럼 가늘게 쪼갠다는 의미는 무엇냐면 옛날에 세류버들, 그 버드나무 밑으로 축 처져 있는 모양을 보고 여자의 빗댄 시적인 표현입니다. 일부러 살을 쪼개는 일은 아, 참 지방흡입인가 뭔가 쪼개기도 하더군요. 절대 쪼개지 마십시오. 이왕이면요, 튼튼하고 건강하게, 그러면서도 자신 있게 사십시오. 저 보십시오. 얼마나 자신 있고 빛나게 삽니까? 여러분 자신 있게 사십시오. 사실은요, 카메라 앞에 이런 얼굴 나오기 여러분 쉬운 거 아닙니다. 이거 대단한 기술이에요. 여러분 저 당당하게 나갑니다. 여러분도 당당하게 공부하시고요. 무언가 자신 있게 사십시오. 자신 있는 사람이 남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요, 피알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리되 중요한 건 그 속에 자신감을 가지고 하십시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왜 섬섬옥수를 그렇게 강조하냐면 우리 집사람이 좀 뚱뚱합니다. 됩니다. 네, 이번 글자 같이 보죠. 이, 지금 보니까요, 어, 손수 옆에 귀가 셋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손으로 귀를 끌어당겨 가지고서 귓속말로 귀와 귀로만 전해지도록 끌어잡는다 해서 끌어잡을 섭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섭리, 이치를 끌어당긴다는 이야기고, 섭취하다, 무언가 끌어당겨서 취하는 걸 섭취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그러지 않나요? 누구한테 그 귓속말로 어? 너만 알아 하면서 귀를 끌어당겨가지고 귓속말 하잖아요. 그러면서 귀와 귀로만 전해지도록 하는 것이 끌어잡을 섭자입니다. 그래서 섭리라는 게 세상은 누구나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이치를 누구나 다 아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섭리라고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 귀 끌어당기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이치를 전하십시오. 네, 물론 이치를 전해야지 귀 파주겠다고 대들면 안 됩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그러고 보면 이비인후과 의사는 참 섭리가 빠른 분입니다. 네, 이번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세상세 밑에 조개패, 세상 사람한테 돈을 바꾸서 무엇을 빌려줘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세낼세라고 합니다. 우리가 셋방살이 하다 할 때, 세내다 할 때 세낼세자입니다. 우리가 전세, 뭐 그 다음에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세대 할 때 쓰는 자인데 빌려준가 빌림을 세대라고 그래요. 이걸 세낼세, 뭔가 세를 빌려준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전세라는 뜻 할 때 이런 전세가 있고 앞에 사람인변이 붙은 전할전의 전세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오로지 우리만 쓸 수 있도록 돈을 내고 빌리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 전세버스 할 때 쓰는 자고요. 전세 보증금이라는 것은 이 앞에 사람인변이 들어갑니다. 즉 돈을 내고서 얼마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내고서 빌려서 쓰는 건 이 앞에 사람인변이 붙어요. 그러니까 전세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전세버스 할 때는요, 오로지 우리만 사용할 수 있도록 돈을 낸 거기 때문에 오로지 전자가 들어가지만, 전세 보증금 할 때 전세는 어느 일정한 기간 동안 세를 내기 위해서 돈을 일정한 돈을 내고 일정한 기간 동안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땐 전할전자입니다. 꼭 잊지 마시고 기억을 했다 시험 문제 잘 맞추십시오. 물론 별표하는 학생 나중에 별 볼 일이 있지요. 네, 틀림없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요, 이번 시간에 마지막 글자인 모양인데요. 이을 소자입니다. 있긴 있는데 실과 실을 잇듯 이어주는 겁니다. 같이 볼까요? 사람인변 옆에 불을 쏘자, 아, 저 실사 옆에 불을 쏘자, 즉 실과 실로 묶듯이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서 소개한다 해서 소개할 소 이을 소자입니다. 우리가 소개하다, 그 다음 소흥, 무언가부터 뭐 일어나서 이어주는 거, 소흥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을소라고도 하고 소개할 소라고도 합니다. 왜냐고요? 옛날에는 그 우리 그 여러분 혹시 아는가 모르겠지만 그 결혼을 하면 꼭 이렇게 연분을 나타내기 위한 그 실을 묶어요. 그 실 묶는 것이 옛날 사람들은 어, 사람과 사람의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는 것에서 무언가 실과 관계 있는 것은 인연, 묶는 거, 아, 여기서 인연 하니까 저 여학생 갑자기 눈 부릅뜨네요. 그 인연이 아니라니까요. 이, 여기 이건, 아, 연입니다. 연. 그러니까 무언가 맺어주기 위한 도구로 사용했었던 게 실이에요. 왜냐고요? 여러분은 탯줄을 끊고 나오잖아요. 줄을 끊고 나옵니다. 그것을 붙여서 이어주는 게 소개입니다. 아무나 소개하지 마십시오. 네, 나중에 동아줄로 묶일지 모릅니다. 이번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